저는 무역 전공자인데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좀 더 폭넓게 실무 지식을 적용시키고 싶어서 부산 Trade Rookie 과정에 지원하게 되었고요.
아무래도 무역에 대해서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무역협회 교육을 통해서 좀 더 같은 꿈을 꾸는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해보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 같은 팀 친구들이랑 함께 으쌰으쌰 했던 기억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그 과정에서 그 많은 멘토님들이랑 교수님 분들께서 열심히 지도해 주셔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
듣다 보니까 무역에 대해서 한 개도 몰랐는데 기초부터 차근차근 잘 설명을 해주셔서 한 달 만에 정말 많이 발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하나부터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알려주니까 같이 잘 따라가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제가 무역에 관련해서 이렇게 열심히 무언가를 준비하고 또 팀원들과 무언가를 열심히 해보고 제가 이렇게까지 열정이 많은 사람이었나라는 거를 처음으로 느껴봤던 것 같아요. 무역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제가 수출하고 싶은 상품에 대해서 열심히 조사하고 또 발표하려고 많이 애썼던 그런 과정들이 무역에 관련해서 정말 많은 지식이나 경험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이었고, 또 함께하는 팀원들과 무엇보다 팀워크나 협동 이런 거를 하면서 정말 사회적으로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또 실무를 현재 하고 있는 현직자분들, 이 멘토분들로 많이 와주셔서 좀 피드백을 빠르게 받을 수 있어서 좀 더 교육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힘들었지만 그 힘든 것 이상으로의 얻어가는 것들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많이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게 엄청난 스펙과 어디서는 할 수 없을 경험이 될 거라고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약 반년 동안의 교육 과정이 모두 끝났는데요. 좋은 시간 보냈고 그리고 또 좋은 사람들과 할 수 있는 기회여서 너무 좋았습니다.
제1기 부산 Trade Rookie 화이팅!